안녕하세요, 다솔맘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솔파파.
아, 여러분들 이제 슬슬 여름을 준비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이번 영상 꼭 킵해 주시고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딱 하시면 여러분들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냐면 유산소 운동이지만 근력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타바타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운동을 하면서 계속 체지방을 끌어쓰면서 동시에 근육이 탄탄해질 거거든요. 그래서 슬림 탄탄한 그런 여름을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도 처음부터 끝까지 나가지 않고 같이 하기 화이팅입니다. 자, 첫 번째 동작, wide squat side to side. 깊게 앉아주세요. 후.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내 안쪽 허벅지가 쫙 늘어났다 수축. 자, 어깨 솟지 않게 내려잡고 쫙 벌렸다 아웃. 등 힘으로 벌렸다 아웃. 다리는 안쪽 허벅지 이완 수축. 마시고 내쉬고 등 힘으로 팔을 벌리세요. 자, 다음 동작은 우리 미운살 출렁출렁 옆구리 탄력 주기. 자, 왼쪽 네 번, 오른쪽 네 번. 후, 후, 후. 여기 집중. 후, 후. 옆구, 옆구리 힘으로 올리세요. 후, 후, 후. 둘, 셋, 넷. 하나, 후, 셋, 넷. 자, 옆구리 힘으로 둘, 셋, 넷. 자, 다음은 웨이브 런지. 뒤쪽으로 다리 뻗으면서 앞에 있는 쪽으로 내려오세요. 시작. 후. 반대발. 후. 트위스트가 돼야 돼. 슈퍼맨이 <laughs> 달라요.
아, 아, 네, 이렇게요?
둘 중에 하나를 바꿔요.
네.
후. 후. 내려올 때 옆구리 힘으로 쭉 내려오세요. 자, 앞쪽 무릎 너무 각도가 좁아지지 않게 발 더 뒤로 보내서 앞쪽 있는 다리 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자, 마지막 동작. Rowing back lunge. 후, 후. 좀 더 빠르게 이거는 등 힘으로 당겨주세요. 후, 일 세트 끝. 자, 화이팅! 깊게 앉았다가 깊게 천천히 해야 돼요. 자, 힘들다고 막 너무 빨리 하면 노동이 돼요. 자, 근육이 충분히 이완하고 수축되는 걸 느끼셔야 돼요. 자, 유산소와 근육 운동이 함께 같이 되게 이왕이면 효과적으로 집중해서 하기. 마시고 후, 깊게 천천히. 슈퍼맨님 점점 빨라져. 후, 힘들수록 더 근육에 집중. 후. 자, 사이드 밴드 네 번씩 카운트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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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하나, 둘, 넷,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마지막. 후. 자, 뒤쪽 다리 내려갈 때 앞쪽에 있는 쪽으로. 그렇죠. 후, 후. 깊게 앉아주세요. 자, 앞쪽 다리가 주인공. 천천히 내려갈 때 이완, 수축, 이완, 수축. 깊게 내려가요.
오! 마지막 동작. 마지막 동작은 조금 더 얕게 앉되 상체 같이 빠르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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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등 힘으로 당기기. 후, 후.
이것도 뭔가 싱크가.
후. 멀리 떨어지세요? <laughs> 집중이 안 돼.
서, 서, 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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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창피하지 않아요. <laughs>
응? 즐겁게 해야죠.
네.
즐겁게.
후, 후.
아이고, 괜찮네. 서, 하, 하. 이거 괜찮네.
아, 마지막 세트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깊게 앉기 천천히. 깊게 이완, 수축, 이완, 수축, 이완, 수축. 자, 무릎이 아프면 잘못된 자세. 근육의 힘으로 관절로 일어나지 않기. 이게 일어날 때 안으로 무릎이 모이시는 분들은 근력이 좀 약해서 무릎 관절을 사용하는 거니까 조금 덜 앉으셔도 돼요.
아, 아이고, 괜찮네.
아, 사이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넷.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조금 더 있어야 돼요. 후.
하나, 둘, 셋, 넷.
여기 힘, 힘, 힘 만져면서 여러분도 체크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힘 들어가는지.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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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오!
아, 이제 땀난다. 땀났어.
지금부터 제대로, 더 제대로 깊게 않게.
하나, 둘,
런지, 백 런지. 자, 크로스 하셔도 되고 뒤로 앉으셔도 돼요.
다섯,
다만 앞쪽 다리 무릎에 부하가지 않도록 깊게 뒤로 앉으세요. 후, 후.
셋, 다섯,
천천히.
일곱. 후! Last?
Last, the last.
Last.
빠르게. 뒤쪽 다리 더 멀리 트위스트로. 자, 옆골까지 자극이 올 수 있게. 후.
이제 김수로 알아요? 김수로 꼭지점 춤 같아요, 우리. 쫙, 쫙, 쫙. 하, 하. 아, 이거 괜찮네. 이것만 가지고 한 이십 분 하고 다음에.
아, 그렇게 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멋쟁이, 화이팅! 여름.
올여름 가자!